자, 오늘 배울 테마는 삼각비에서 삼각형의 높이를 구하는 문제 유형인데 이렇게 예제 5하고 예제 6번처럼 이렇게 그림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이 두 그림을 한번 비교해보면 이 친구는 삼각형의 높이가 안쪽으로 들어와 있죠? 그리고 밑변이 전체 길이, 삼각형 ABC의 전체 길이에 해당되게 나와 있어요. 그 삼각형의 두 개의 결합으로. 얘는 삼각형의 높이가 밑변에 수선을 그어가지고 연장선에서 수선을 그어서 H가 높이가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BH가 나와 있는 이 긴 길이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 짧은 부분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문제를 푸는 건 이런 식으로 할 건데요. 너는 BH하고 CH를 합쳐서 10이라고 할게 하고 풀 거고요. 자, 방정식을 세울 때 똑같이 얘도 BH에서 얘는 CH를 빼서 6이라고 할게 하고 하나는 덧셈 하나는 뺄셈으로 문제를 풀 거예요. 됐나요? 여기까지는 가능해요? 이건 가능하겠죠? 네. 자, 그러면 우리가 H에 관한 식으로 전부 다 표현을 할 건데요. 너가 H인데 그러면 H하고 직각하고 60도가 있을 때 이 밑변에 관련된 이야기야. H하고 요 밑변에 관련된 이야기야. 그럼 실은 이제 탄젠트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표현하시오 하고 나중에 학교 시험에서 나오긴 하는데 우리는 거기까지 발전하려면 한 두 번 정도 반복을 해야 되니까 일단 그냥 특수비를 이용해서 풀 거야. 특수비는 선생님이 직각을 끼고 1대 루트 3 빗변이 2라고 했고요. 1대 1이면 빗변이 루트 2라고 했어요. 얘를 이용해서 야, 여기에서 여기로 갈 땐 나누기 루트 3이라는 거. 오케이? 네, 여기는 1대 1이니까 상관이 없고요. 저것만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가 1대 루트 3입니다. 긴 변이 루트 3이니까 짧은 변은 루트 3으로 나눠야 합니다. 따라서 루트 3분의 h예요. 얘가 BH입니다. 됐나요? 네. 그 다음 CH입니다. 45도짜리입니다. 그럼 여기는 1대 1이니까 BCH는 H입니다. 너는 H, 너는 루트 3분의 H. 여기까지는 애들이 평탄하게 일단 특수비를 알고 있으니까 식을 쓰는 것 같아요. H에 대한 1차 방정식인데 이거 풀어보라고 이제 하고 있어요. 막 분모 유리화도 했다, 통분도 했다, 막 난리가 나요. 자, 선생님 딱 한마디로 정리해 드릴게요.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그 무리수를 다 곱하세요. 항마다. 방정식이니까 괜찮습니다. 오케이? 네. 그리고 H에 관한 1차 방정식이니까 H의 계수를 묶어주시면 돼요. 됐나요? 자, 1단계 너를 양변에 루트 3배를 할게요. 여기도 루트 3배 하는 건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얘 루트 3배 하면 h 루트 3h는 10 루트 3 됩니다. 그러면 h는 하고 식 정리해야 하기 때문에 h로 묶어서 방정식의 계수를 적어줄 건데요. 그 방정식의 계수를 적을 때 1 플러스 루트 3을 적어주시면 돼요.
근데 1하고 루트 3 중에 루트 3이 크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은 루트 3 플러스 1하고 덧셈의 교환 법칙으로 바꿔서 쓸게요. 왜냐하면 루트 3 플러스 1이 이쪽 분모로 오는데 분모 유리화할 때 1 플러스 루트 3으로 돼 있으면 1 마이너스 루트 3이 곱해지면서 분모가 음수여서 좀 안 예뻐요. 오케이? 네. 물론 음수여도 상관은 없지만 네. 여기에서 이제 h 마지막 답 나갑니다. 루트 3 플러스 1을 양변으로 나눠서 10 루트 3이고요. 네. 여기서 분모 분자에 루트 3 마일을 곱합니다. 그럼 분모는 3마 1이 돼서 2가 되고요. 2하고 10하고 약분해서 5가 됩니다. 됐죠? 그래서 그 다음 5 루트 3에 루트 3 마일인데요. 여기 있는 일반적으로 루트 3만 안으로 분배 법칙에서 집어넣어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니면 5 루트 3을 전부 다 분배해서 해도 상관없고요. 네. 일반적으로 5가 묶여있긴 합니다. 루트 3, 루트 3 곱하면 3이고요. 루트 3 곱하기 마일하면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서 얘가 최종적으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높이 h의 값이 됩니다. 됐나요? 네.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. 네. 여기 나와 있는 높이를 구하라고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나는 너를 h라고 할 거야. 그런데 여기 45도, 45도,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는 1대1이니까 너도 h일게. 자, 그런데 여기가 이제 60도입니다, 여러분. 네. 그러면 여기가 1대 루트 3입니다. 긴 쪽에 루트 3 빼야죠. 반대쪽으로 긴 쪽으로 갈 땐 루트 3을 곱해줍니다. 네. 그래서 너는 루트 3h야 하고 쓸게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식 쓰면 h하고 루트 3h를 더해서 8 하고 쓸 거라고요. 근데 루트 3이 크니까 루트 3 더하기 h가 8이야 하고 루트 3을 앞에다 쓰겠대요. 이렇게. 됐나요? 양변을 루트 3 플러스 1로 나눠줄게요. 루트 3 플러스 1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고요. 분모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루트 3마일을 곱하고요. 루트 3마일. 분모는 3 빼기 1 해서 2가 되고요. 2하고 8 약분해서 4가 됩니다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4 루트 3 마이너스 1입니다. 됐죠? 네. 방금 내가 h 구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안쪽으로 h가 들어왔을 때 할 수 있겠죠? 네, 선생님 이거 바로 하고 나서 여러분 연습하셔야 됩니다. 지금. 자, 그 다음 요번에도 똑같이 삼각형의 높이 관련된 문제입니다. 밑변의 길이가 나와 있고요. 삼각형이. 네, 밑변과 높이 나와 있는 문제 유형은 딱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있고요. 특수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방정식만 좀 잘 푸시면 돼요. 네, 그럼 갈게요. 이쪽 같은 경우는 직각삼각형이 여기 있는 삼각형 ABH 큰 놈에서 선생님이 BH를 구할 거예요.
보이신가요? 네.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가 H라면 BH를 H에 관한 표시를 하자면 긴 쪽으로 가고 있고 30도니까 긴 쪽으로 하면 루트 3배 합니다. 그래서 너는 루트 3H예요. 됐나요? 네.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직각삼각형 두 번째 ACH 직각삼각형을 봅니다. 안쪽이 135도니까 이쪽 각이 45도라는 걸 읽어내면 되겠죠. 그러면 1대 1이 돼서 너는 H가 됩니다. 됐나요? 그래서 선생님이 원하는 식이 나왔죠? 루트 3H에서 H, 루트 3H에서 CH, H 빼면 6이야 하고 볼게요. H로 또 묶어요. 그 다음 과정은 계속 묶고 분배하고, 아니 묶고 유리화하고 분배 적당히 해서 예쁜 모양 만들고 하면 끝납니다. 분모 분자에 루트 3 뿔 1 곱할게요. 네, 분모는 2입니다. 2하고 6하고 약분해서 3 되고요. 마의 답은 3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. A, C입니다. 됐나요? 네. 푸는 과정은 그렇게 막 어려운 건 아닙니다. 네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H 구하라고 나와 있네요. 그럼 얘도 큰 삼각형 ABH 기준으로 자, BH 길이를 구하겠다고요. BH. 네, 여기도 30도네요. 여기가 만약에 60도였다면 반대로 루트 3분의 H를 쓰셔야 됩니다. 네. 하지만 긴 길이니까 1 루트 3배 합니다. 자, 여기 있네요. 이 친구도 바깥쪽 각이 120도로 나왔으니까 여기는 60도가 되고요. 그러면 여기가 1대 루트 3입니다. 그럼 루트 3으로 나누셔야 돼요. 이 길이는 루트 3분의 H입니다. 됐나요? 네. 따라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루트 3h에서 루트 3분의 h를 빼서 16이야 하고 풀 거라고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 같은 경우는 분모에 루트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대로 놓고 묶어서 푸시면 되고요. 얘는 분모에 루트가 있습니다. 그땐 루트 3을 각 항마다 싹 곱해주세요. 그럼 루트 3 곱하면 3h, 이걸 루트 3 곱하면 약분돼서 h가 됩니다. 얘 루트 3 곱하면 16 루트 3인데 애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여기다 루트 3 안 곱해서 네. 자, 그러면 2h고요. 2h가 16 루트 3이 되기 때문에 h는 2로 나눠서 8 루트 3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네 문제를 지금 풉니다.